안녕하세요. 알리마인입니다. 네, 오늘은 기동시멘트 세 번째 마지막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중국 역시 중국 뉴스를 볼 텐데요. 네, 지동수인이 기동시멘트를 찬 네, 1일 생산량이 완둔, 네, 만톤 수랴오 수인이 이제 좀 활성화되어 있는 활성시멘트 생산시에 생산 라인의 샹무 프로젝트가 진잔, 지금 진행이 굉장히 순리하다. 순리, 우리나라 말로 순조롭다. 네, 이런 뜻인데, 일단 지금 현재 최근에 제가 <laughs> 투자를 했는데 조금 내려가고 있어요. 예, 지금 중국 주식은 최근에 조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이 기동시멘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빠지고 있는 게, 제 느낌은 이 건설 쪽이 그렇게 지금 상황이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조금 생각에 좀 변화를 약간 준 게 뭐냐면, 이 기동시멘트가 쭉쭉 흘러내린다는 가정이 생긴다면 저는 배당을 좀 주는 기업들한테 최근에 투자를 했는데 약간의 패턴을 바꿔서 1대1로 갈 생각이 다음 달부터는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개 기업은 여전히 배당주를 하고, 근데 배당주가 사실 많이 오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 텐배거가 나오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5배가 나오고 환율이 2배로 가면 딱 텐배거거든요. 근데 그게 5배도 좀 힘들 것 같아요. 배당주 조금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도 그렇고, 조금 이제 성장주의 패턴을 다시 조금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성장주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균승전자 같은 경우는 되게 천방테크 균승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잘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꽤 받았기 때문에 이제 성장주 기업을 하나 또 투자를 하고, 또 하나는 또 배당주를 또 하나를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성장주도 뭐 많이 떨어져도 저는 50%까지는 상관없다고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50%까지 떨어진 신동택배가 지금 50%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중국 주가가 굉장히 많이 폭락을 할 때, 뭐 한, 그렇게 되면 신동택배는 한 7, 80% 떨어지겠죠.
그때쯤 되면 또 한번 들어가. 그때 손목이 50%가 넘어간 거 위주로 이제 다시 똑같이 매수를 했던 똑같은 포지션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한 번에 확 무너져 내릴 때 다 30만원씩 한꺼번에 투자를 하는 거죠. 한꺼번에 뭐 투자를 하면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 와중에서 이제 손해보지 않았던 이제 익절해야 되는 거, 부교유리 같은 경우는 뭐 한 30, 40% 떨어져도 수익이 한 70, 80% 떨어지죠. 그때는 부교유리는 이제 처분을 해야죠. 이제 한 50% 떨어졌어요. 쯤에 처분을 하고 또 기다리면 되죠. 유리 같은 거 기다렸다가 사실 기다려서 60만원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아예 안 팔고 뭐 그대로 30만원에 팔아놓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은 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기동시멘트 같은 경우는 뭐 건설 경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조만간 건설 경기가 좋아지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제 유튜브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